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배드워즈 입니다. 바로 바바리안. 키트는 바바리안이고요. 바로 갑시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뭐야? 왜 두 명이야? 4인전 아니었나? 3명, 2명, 4명, 4명. 아, 왜 그 중에 왜 두 명은 왜 우리냐? 바로 가운데 센터로 갑시다. 오지마. 여기 내 거야. 아니, 와, 와, 와. 괜찮아, 와. 안 아파. 일로 와. 제발 와. 가지나? 흐아! 이놈 일로 와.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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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컷. 코랄? 괜찮아. 이거 그냥 블럭으로 쓰면 돼. 블럭 이제 4개 남았다고. 다이아몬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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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컷, 컷, 컷. 티 업그레이드하러 갑시다. 우와! 안 돼. 엔드게임이야, 이건. 근데 망했어. 우리 팀 한 명 더 없나? 한 명, 한 명, 한 명. 아, 랜덤 큐.
돌검, 돌검, 돌검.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뭐야, 왜 안 맞아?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안 놀라도 돼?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애매 꿀맛. 집으로 가서 풍선, 오, 뭐야, 감사. 풍선이랑 엔더진 주세요. 응? 그리고 이렇게 설치돼. 아, 목공 처음이라 두렵다. 응? 따다다. 아닌가? 따다? 어. 처음 녹화는 폰으로 진행할 겁니다. 아니, 처음 목공은. 이놈 또 갔어, 이놈. 죽어. 오케이. 철검도 줘라. 가운데로 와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coughs> 아, 코로나 걸렸어가지고. 코로나 걸렸어가지고. 기침이 좀 있습니다. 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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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우리 집 제발! 오, 됐다. 오리. 설마, 침대를 부수러 가야겠다. 그러면 밖에서도 우리가 알아서 방어해줄 거야? 아마도. 물론 아마도. 우리가 날 지켜줄 거야? 아마도. 어? 어? 잠깐만. 이러면? 뿅! 안녕히 계세요. 가정방문 왔습니다. 여기 이 침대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요. 여기 맛집이네요. 맛집 인정. 와! 맛집 인정. 맛집 인정.
오리 가라. 오리 죽여. 오리 죽여라. 죽여라 오리. 오케이. 오리 같이 싸워줘. 오리 같이 싸워. 오케이, 좋았어 오리. 오리야. 오리야. 죽일 수 있을까? 아니야, 못 죽여. 내 실력을 믿으면 안 돼. 헛? 안 돼. 아니, 저 자식. 저놈들. 내 에메랄드를 훔친. 야, 에메랄드 내놔. 그 에메랄드. 도둑! 도둑! 저기, 여기 도둑 있어요. 처음 목공이다. 익숙하지 않구만. 따다다다다다다. 어? 이것도 참, 아, 아파. 다이아검보다 센데? 철 너무 많아. 100개. 글라이더? 잘 쓰면 좋을지도. 튀어. 업글 곡괭이 나와. 하, 어떤 걸 사야 할까? 오리, 넌 날 지켜줄 수 있을 거야, 아마도. 템창이 이제 꽉 찼다. 도망용으로 써야겠어. 파랑팀으로 가야겠다. 어? 빠빠라 빠빠라. 아이고, 가정방문 왔습니다. 여기 침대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요. 엔더진주 빨리. 어? 인, 인, 인. 오케이. 인을 해주고 와가지고 침대야. 오케이. 여기 있다. 어? 안돼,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와가지고 이제 오리야. 가라 오리. 난 너만 믿는다 오리. 오리 난 너만 믿는다. 가라 오리. 죽여. 애들 죽여. 죽여. 잠깐만 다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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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갑. 안돼. 괜찮아. 침대 부쉈어. 아니 안 괜찮아. 대신 철검이 됐어. 잠깐만 티어 3이면 잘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잠깐만 설마? 안돼 엔드게임이야. 블럭. 블럭이랑 곡괭이 나오고 다이너마이트. 됐어. 빨강 일로와. 너만 부시면 돼. 빨강 일로와. 자판기 이제 떨어지나? 응, 자판기 떨어지고. 빨강팀 너의 침들은 이제 내 거야. 어, 맛있겠다. 맛있어 보입니다. 저기 가정 방문 왔습니다. 여기 침대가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요. 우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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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못 부셨어 침대. 로비? <laughs> 이제 곡괭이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니 도끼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이아를 좀 먹으러 가야겠다. 어떤 걸 사야 될까요? 휴대폰이니까 이건 필요 없고, 눈덩이는 오리는 아니고, 오케이. 헛? 아, 나쁘지 않아. 트랩. 따따따. 아니야, 많이 나쁜 것 같아. 아, 스트리밍인데 사람도 없어. 역시 없겠지 어차피. 어? 맛있겠다. 헛? 아, kill! Kill! Kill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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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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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를 먹으러 왔어요.
실시간에 사람들이 없어. 없어도 돼. 다른 사람들을 보긴 하겠지? 봐줘, 얘들아. 뭔가 밖으로 안 떨어지게 누가 막는 느낌? 뭐야? <gasps> 다이아몬드 생성기를 업그레이드해야겠어. 어? 오케이! 다갑. 아, 쟤네 침대 안 부쉈구나. 아, 침대를 부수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 풍선. 다이아몬드 먹으러 가자. 짠! 풍선? 풍선인가? 얘들아, 먹지 마. 됐어. 이제 다른 애들 못 먹을 거야. 위치 변환기 좋았어. 따따라따. 죽는 줄 알았다. 갑니다, 갑니다. 빨리 빨리 갑니다. 아, 한 대만 맞추고 싶다. 당연히 안 맞겠지. 딱. 오, 아주 좋았어. 요거 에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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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주 좋았어. 아주 아주 좋았어. 다이아몬드 멜론. 오, 떨어질 뻔. 따따라따따따따따. 침대방, 침대방. 위치를 모르게 하는 거야. 어때, 나의 전략? 아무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아니야.
다이아몬드야 나와라. 업글 업글. 여기서 이제 아처석궁이? 아, 아처석궁 안 나와도 되는, 아, 진짜 안 나와버려. 아, 아처석궁. 오스피릿? 이거 그냥 뿌려놓자. 인벤토리만 차지. 여기 오면 어? 어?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인챈트부터 해야겠다. 땅, 땅. 잠깐만. 검 들고. 그럼 이거는 왜 이렇게 되고. 그럼 망치. 응? 신기하네. 럭키, 불. 잠깐만. 에메랄드. 요거는 너무 이렇게. 럭불만 일어나. 제발! 아, rapid regen. 오케이. 제발! 아, 괜찮아. 똥 나왔어. 낚시꾼? 오케이. 이제 나의 직업은 낚시가 아니었구나? 잘못 봤네. 다이아몬드. 짠! 오, 잠깐만. 무지가 되었다. 오, 도도? 8 에메랄드. 잠깐만. 이건 좀 멀리 가는 것 같은데? 아니네. 차. 안 돼. 도도 죽으면 안 돼. 짠, 땅. 어어어. 짠. 파이면 됐고. 아처석궁이 떠야 되는데. 제발. 게이지 좀 채우러 가볼까? 불닭. 잠깐만. 3개 사버렸어. 괜찮아. 피해. 안 돼. 살려줘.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닌 잘못 없는데 내가 다 잘못했다. 오리야! 시간 벌어줘. 오리야! 난 너만 믿고 푸는 거다, 오리야.
오리야! 뭐하니, 오리야. 오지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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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가라, 오리. 어! 빵! 아, 안 돼. 오리야, 가라. 이 정도면 피 많이 깎였어. 안 돼. 죽어, 죽어. 아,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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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 잘못 없어. 내가 다 잘못했다. 닌 잘못 없는데 내가 다 잘못했어. 미안해. 아, 아, 좋아, 좋아. 하! 아우, 뭐야. 이거 데미지 왜 달아. 낙법을 두 개나 할 수 있어. 기절 뺏겼는데? 오, 아우! 오, 2단. 원래 4단 할 수 있었네. 빵, 빵. 오, 겁나 빨라. 응? 오! 어, 잠깐만. 우와, 안 돼. 잠깐만. 나 침대 안 부서졌어. 응? 나 침대 안 부서졌네? 너 침대 안 부서졌잖아. 오, 좋았다. 침대 안 부서졌네. 어. 응? 살려주세요. 응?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죽나? 죽나? 아, 맞춰. 맞춰야 돼. 응? 죽은 것 같은데? 아, 있네, 있네. 도망가고 하려고. 어디? 제발. 아, 가서. 이거 저거 맞추면 죽는다. 쟤 맞으면 죽는다. 아, 안 됐네. 핫타! 핫타! 뭐였지? 여기서 와가지고 뭐를 하는 거야? 오지마. 오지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제가 많이 잘못한 것 같아요. 님은 잘못 없어요. 저만 잘못 있어요. 살려주세요. 우와, 많이 아파요. 어? 응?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죽어줘. 제발 죽어줘. 나도 이제 게임이 끝났어. 아, 으아, 으아, 우와, 오지마. 망했어, 이 게임.